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뭐 방류하라 이런 얘기, 탄핵하라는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예.
결국 뭐냐면 그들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 드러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들이 하고 싶은 얘기는 결국 탄핵이었어요.
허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 얘기를 지금 저런 방식으로 지금 어, 과정을 저렇게 또 위장해서 마치 무슨 독재를 한다느니, 그다음에 그 이재명 대표의 단식을 이제 그 중간에 과도기로 삼아가지고 결국은 그들이 하고 싶었던 속내, 그게 다 지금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음. 예. 음, 음.
국민들께서 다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어떤 과정에서 어떻게 됐는지 이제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속지 않으실 거라고 보고요.
음.
지금 이 대목에서 보면 그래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전반전, 전반기에 뭐 탄핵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제 기억에.
최소한 임기 초에는 탄핵이라는 두 글자를 입에 올리지 않았다?
예, 그렇게 안 했습니다. 예, 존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선택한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적어도 국민을 두려워해서 더군다나 지도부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거의 없어요.
예. 예. 음.
제 기억에.
음.
근데 지금 보십시오. 민주당 국회의원들, 최고위원들 이런 사람들 나와갖고 국민들 눈치 안 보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 민생, 국민을 걱정합니까? 국민을 걱정하면 저렇게 대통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보면 이제 그들이 무엇을 위장하고 있는지, 이게 위장정당처럼 보여요.
허허.
맨날 민주주의를 포장하면서 위장하고 있고 진보를 가장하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예.
이재명 대표 단식하는 거, 방탄하는 거, 구속을 피하기 위해서 하라는 거 다 알고 있는데도 마치 무슨 정치인이 목숨을 걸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단식하는 것처럼 또 포장하잖아요. 이 포장하고 가장하고 아무리 해봤자 그 본질이 무엇인지 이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 예.